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지금 할인하는 게이밍 노트북들 중 역대가를 갱신했거나 할인율이 괜찮은 제품들 몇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월에 있었던 G마켓 빅스마일이나 십일절 페스타 등 행사 때와 비교해서 오히려 더 저렴하거나 비슷한 제품들도 있으니 시기를 놓쳐서 구매하지 못한 분들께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그럼 빠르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HP 오멘 십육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에 알티엑스 사공육공 탑재한 모델로 작년에 동일한 스펙의 제품이 있었는데요. 디스플레이만 큐에이치디에서 풀에이치디로 바뀌어 출시된 모델입니다. 사실 스펙상 큐에이치디가 더 좋은 것은 맞지만 사공육공급에서 큐에이치디로는 게임 프레임 안 나온다고 풀에이치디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프레임 상승을 위해 해상도를 풀에이치디로 낮춰서 하는 것보다 애초에 풀에이치디인 디스플레이로 하는 게 조금 더 쨍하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사공육공급에서는 풀에이치디가 딱 적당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백사십칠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지금 오멘 라이젠 세븐 칠팔사공 에이치에스에 사공육공 탑재한 모델도 동일한 가격입니다. 두 제품을 간단히 비교해드리면 아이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와 라이젠 칠팔사공 에이치에스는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모델이 램이 삼십이 기가로 넉넉하고 undervolting 가능, 썬더볼트 지원, G-SYNC 지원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라이젠 모델이 큐에이치디에 이백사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상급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요즘 에이치피의 가성비 모델인 빅터스의 가격을 보면 제품 퀄리티도 더 좋고 윈도우 십일 기본 설치된 오멘이 오히려 가성비가 더 좋아 보이네요. 두 번째는 기가바이트 어로스 십육 엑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출시 초기 가격이 딱히 좋지 않아서 소개를 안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괜찮은 가격에 풀려서 소개해드립니다. 어로스 시리즈는 가성비 모델인 G 시리즈와 달리 성능과 퀄리티를 모두 갖춘 상급 라인업 모델입니다. 올해 달라진 점은 요즘 대세인 십육 인치 십육 대 십 비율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큐에이치디급의 사백 니트 밝기, 백육십 헤르츠 주사율에 G-Sync를 지원하는 상급 디스플레이입니다. 씨피유가 십사 세대 아이 세븐 일사육오공 에이치엑스인데요. 모델명을 보면 일사칠공공 에이치엑스보다 살짝 낮은 등급의 모델이고 실제 코어수도 일사칠공공 에이치엑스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런데 벤치마크 점수들을 비교해보면 이상하게 일사육오공 에이치엑스가 더 높게 나오는 게 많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보다 성능이 잘 나오는 건 확실한 것 같고 성능을 꽤 잘 뽑아주는 것 같습니다. 다섯 개의 히트 파이프와 이백이 개의 초슬림 핀을 탑재한 윈드포스 인피니티 쿨링 시스템은 백칠십 와트 열 방출 효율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쿨링 효율을 이렇게 와트로 표기하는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어로스 시리즈 기존 제품들의 발열 관리 능력을 봤을 때 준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자인도 심플하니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고 방향키도 풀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무선랜은 최신 버전인 와이파이 세븐으로 들어가 있고 최대 세 개의 외부 모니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십이만 원 쿠폰에 십일 퍼센트 카드 할인 적용해서 백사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HP 빅터스 십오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엔트리급인 빅터스 십오 모델이긴 하지만 사공육공 모델이 이 가격이면 가성비로 압살입니다. 칠팔십만원대 사공오공 제품 사느니 이거 사는 게 훨씬 나아 보이는데요. 지금 카드 할인 조건도 없이 딱 구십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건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부터는 자주 소개했던 제품들이라 가격 변동 소식만 간단히 전달드리겠습니다. 아이 세븐 일삼육오공 에이치엑스와 알티엑스 사공칠공 조합에 십육 인치 알오지 네뷸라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알오지 스트릭스 지십육 모델이 이전 역대가 백팔십삼만 원에 깨알 같은 일 퍼센트 카드 할인이 붙어서 현재 백팔십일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절대 이백만 원 아래로 안 내려오던 HP 오멘 십육 슬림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이 이번에 드디어 앞자리가 바뀐 백구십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사실 가격은 거의 같지만 앞자리가 일이 되니까 심적으로 좀 더 저렴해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하네요. 아무튼 역대가 갱신했습니다. 에이치피의 엔트리급 가성비 모델인 빅터스 십오 알티엑스 사공오공 모델이 현재 윈도우 십일 포함 구십칠만 원으로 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윈도우도 나중에 재사용이 가능한 에프피피 버전이기 때문에 프리도스 모델 사고 윈도우 십일 에프피피를 정품으로 구매한다고 가정했을 때 노트북 가격만 칠십만 원 후반대 체감가로 구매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프리도스 모델은 구십팔만 원으로 오히려 더 비쌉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